할아버지 고 양충식 목사, 아버지 고 양용주 목사, 작은아버지 양치 목사를 따라 3대째 목회를 이어가는 양진우 목사입니다. 화면 아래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은 이 전체주의의 기원이라는 책을 한번 꺼내봤어요. 이게 한 20년 전에 봤던 책인데, 저는 꼭 책에다 이 비닐을 씌워요. 그래서 껍데기를 잘 보존하는 편인데, 요즘 한국 사회를 보면서 도대체 입들은 왜 갖고 다니나. 입은 왜 있냐면 대화하라고. 대화하라고. 그래서 대화라는 건 뭐냐면 dialogue, dialogue. Dialogue는 뭐냐면 앞에 있는 dia는 뭐냐면 그 둘이 아니에요, 둘. 로그는 말이에요, 말. 그러면 둘이서 말하는 거야. 혼자 말하는 게 아니야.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요즘에 뉴스를 보면은 자기 얘기만 해. 상대방 얘기를 들어야 될 거 아니야. 어? 여러분, 나만 옳습니까? 아니에요. 그러니까 듣는 거야. 듣는 거야. 그래서 이 전체주의 기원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. 이 한나 아렌트라는 사람을 한국에서 최고 가는 한나 아렌트 연구학자가 있어요. 그게 이제 누구냐면 김선욱 교수님인데, 제가 그 20여 년 전 숭실대 철학과 박사과정에서 공부할 때 제 지도교수였어요. 그래서 저도 한나 아렌트에 대한 책은 거의 다 봤어요. 근데 이제 한나 아렌트가 이 전체주의 기원에서 이 사람은 제1차 세계대전, 2차 세계대전을 다 겪고 미국과 베트남 전쟁을 다 눈으로 목격한 사람이잖아요. 이 사람 전체주의 기원 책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이 전체주의가 왜 생겼냐, 파시즘, 그리고 이 잔인한 인간의 그런 일들이 왜 생기느냐, 정치의 부재. 정치의 부재 때문에 전체주의가 생긴다. 그럼 정치란 건 뭐냐면 여러분, 협상과 타협이에요. 협상과 타협. 나의 파만이 국민이 아니고 상대방의 파도 국민이에요. 그래서 이 전체주의 기원을 좀 우리나라 지도층들에게 필독서를 제가 <laughs> 제안을 합니다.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. 쇼트하고 지금 유튜브 영상을 들을 때 여러분들 이거를 좀 퍼날르기 좀 해주세요. 이거 처음부터 이걸 권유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, 이렇게 가다가 여러분 봐봐요. 우리나라 남북한 대화합니까? 대화 안 하잖아. 그럼 끝난 거야. 그게 무슨 같은 민족의 민족을 대화가 돼야죠. 대화. 그래서 대화가 잘 원활하게 이루어져서 아름다운 국가를 만들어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